자, 준비하고 오늘은 세민병원입니다.
깜짝 놀랐다.
또 뭐 체력 한다, 한다고.
주차 관리하시는 분이 항상 이렇게 차를 몰아 주십니다. 자, 준비하고 시작합시다.
원래님이 계시네.
자, 두 대째 시작합시다. 자, 중규, 그, 저 벌개 지울 때는 약간 힘을 약간 줘야 돼. 알았지요? 아니, 손끝에 힘을 줘야지. 그래, 막 못 대뿌만. 그, 그, 딱 있는 데만 딱 지우면 돼. 없는 데 안 해도 돼, 중규야. <laughs> 알았지? 없는 데 하지 말고 있는 데만 해. 있는 데만. 어. 그래. 그래. 자, 다 했으니까. 아저, 아저씨 오른쪽에 있는데, 오른쪽에 있는데, 어, 저 오른쪽에 있는데, 어.
차 들어가는 거야. 안녕히 계세요.
<laughs> 수고하십시오. <laughs> 문도 안 열고 인사하지. <laughs> 수고하십시오. 가자. 가자. 맛있게 먹읍시다. 맛있겠다. 어. 맛있지? 중규는 맛이 어떻더노?
어쩐데요?
괜찮지? 어. 음, 가자. 타고 가자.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넷. 하나, 둘, 셋, 넷, 어이, 하나, 둘, 셋, 넷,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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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오, 잘 맞다.
오, 어.
오, 잘 맞다.
<laughs>
다시 해볼게요. 외로, 외로 쿵닥쿵 시작. 외로, 셋, 넷, 어이, 하나, 둘, 셋, 넷, 어이, 하나, 둘, 셋, 어이, 하나, 둘, 셋, 넷, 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이! 한 개씩 위로, 왼, 오, 왜, 한 개씩. 오손 앞으로.
자, 인상, 인상 피고. <laughs> 인상 피고. 스마일. <laughs>
어이. 잘했습니다. 이건 잘한다니까. 아주 잘했어요. 자, 자, 쉬세요, 이제.
야, 희규 잘하네. 어?
어이구, 잘했어.
어.
음.
예.
아, 요렇게 끝내면 돼요.
그래 하고 나 경기가.
아.
안 치고.
빼지 말라니까.
아, 아, 이렇게.
이것도 좀 시켰다 같지?
야, 그래도 더런 게, 더런 게 있어갖고. <laughs>
와, 잘 친다.
<laughs> 야, 잠깐만. 희야 한번 줘보자, 희야는. 야, 더런 게 있어놓기 잘 친다, 야. <laughs> 자, 야, 희야 한번 쳐봐라. 자, 희야 한번 해봐라.
어떻게 잡아요?
전단지 하금 들었네.
왼손으로 엄지손가락 끼고, 엄지손가락, 엄지손가락,
쓰레기.
다음에 성규 좀 차를 해라.
엄지손가락 끼워. 어, 그래, 손 딱 펴.
다음 주 오면 또 알았지?
청소 좀 해라.
어, 자,
그렇다고 들었게.
빗자루 쳐가지고 빗자루 줄게.
해봐.
어, 아빠한테 성대 맡은 청소 좀 해라.
어, 어, 시작.
그리고 우리도 저거 안 보내도 이제 쌤이 더럽다 하잖아.
뭔데 얘기는?
다음 주 하고도 청소해라.
쳐봐.
가자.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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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목, 목탁인데, 목탁.
이거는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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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 이건 아니고
<laughs> 자, 야, 어, 해봐, 해봐.
그래서 아까 마트 너무 개고 올라타니까 왜 막아?
목탁인데, 그거.
이건 <laughs> 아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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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이거는 이거 맞아요.
<laughs> 야, 니 저, 뭐고, 교회 잘못 갔다, 저, 절에 가야 야, 어, 어, 자, 성주이 다시 한번 줘봐라.
교회 가는 거 없지. 이제
성주, 성주야, 다시 해봐. <laughs> 성주이 다시 해봐라.
성규, 성규 쳐봐라. 성규 좀 치더라.
어, 성주 해봐라.
아까보다 아까보다 먼저
성준이는 잘 개고 있네. 정리해놓자. 그러고, 어, 준규는 빨리 하나. 이야.
단장님
준규, 준규, 니가 딱, 저, 뭐고, 눌리봐라, 잉?
있는데 번호가 다 안 보이는 거야.
어, 어. 잘 안 보이지? 일, 이, 삼, 사.
아니 저지가 다 저지가.
어. 어, 정리해놓고. 정리 다 했습니까? 희한아, 어디 갔노?
해야지.
자, 안타 하나만 쳐봐라.
이렇게 해야지.
자, 오늘 마지막 안타 한 개 치고 가자.
아,
성준이는 엉뚱한 거 보면 안 돼. 그래. 옳지.
아,
자.
제.
에이, 늦다, 늦다, 늦다. 조금 더 빨리 쳐야 된다. 삼진이다, 삼진. 자, 시작. 쳐라! 아이, <laughs>
아, 어, 됐다, 이거.
어.
아, 해.
에이, 느리다. 조금 더 빨리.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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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느리다.
아,
좀 빨리 쳐야 된다.
됐네.
어, 공수 체인지다. 니 던져야 된다, 이제.
음.
시작이.
A 한 번 눌러.
자, 요번에 잘해봐.
A 한 번 눌러.
어, 한 번 더 누르고.
이번에 치는 거다.
어, 한 번 더 누르고. 자,
이번에 니,
기다려.
이제 니 치는 거 돼.
니가 치는 거다.
치는 거라니까.
혼자.
기다려야 돼.
어.
치는 거다.
기다려야 돼. B 눌러야지.
자신이 향하도록 그, 좀 써있잖아.
B 눌러, B.
어, 치는 거라니까. 준규야, 치는 거라니까. 어, 그래.
어, 아예 안 나와.
그래, 그래. 그렇게 하는 거야.
던지는 거 아니고 치는 거다.
어, 이제 치는 거야.
이제, 이제 나온다.
이, 이제 치는 거야.
치는 거 그냥 이 잡고 해야 돼.
어, 휘둘러야 돼. 방망이 휘두르는 것처럼.
기다려야 돼.
어, 방망이 휘두르는 것처럼 휘둘러야 돼, 진짜.
도깨비 방망이.
하나, 자, 노래가 하나, 둘, 쳐라!
아, 아, 강의사님 봤잖아.
넣었다! 넣었다, 넣었다. 다시. 아니, 그거 안 눌러도 돼.
안 눌러도
안 눌러도 돼. 그냥 치면 돼.
내가 빵 치는.
쳐.
어, 그러지면 안 된다. 바꿔줘야 된다. 앞쪽으로 보도록 지어야 돼. 아니, 앞쪽으로 보도록 지어야 된다고. 저, 저.
아, 그거는 상관없어.
아, 자, 또 휘둘러라. 너무 빨리 쳤다.
아,
요번에 너무 빨리 쳤다. 자, 다시. 쳐라! 넣었다!
아,
조금 더 빨리 쳐. 조금만 더 빨리 쳐. 넣었다, 넣었다. 에이!
에이.
넣었다. 조금만 더 빨리 쳐. 자, 하, 내 철학할 때 철해. 쳐라! 아이, 넣었다. 넣었다니까. 조금 더 빨리. 자, 다시. 에이, 니, 공은, <laughs> 니, 공 던지도 않았는데 막 휘둘러 보면 뭐해노? 에이, 삼진이다, 삼진. 아우, 그래도 안타 한 개 쳤다. 야. 야, 성준이 홈런 쳤다, 홈런. 야. 어. 자, 다시. 그렇지.
아니, 바울이야.
자. 자. 자, 하나, 둘. 아이고, 아이고, 빠르다. 좀, 어, 좀 빠르다.
아이고, 아이고.
어, 어.
듣더라, 이.
자. 우와! 우와, 안타, 안타! 아, 아, 잡혔다. 아, 아, 잡혔다.
안타.
어, 자.
나 이만큼.
어. 하나.
땅에 떨어진 땅벌.
아이고, 저, 저, 좀 빨랐다, 빨랐다, 빨랐다. 야, 그래도 홈런 하기 쳤다. 이 대 영이다, 우리. 그렇지!
파울.
아, 파울이다.
이상한.